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시작됐네. 왜 이렇게 느리지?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
첫 녹화만 좀 느리게 시작되더라고요. 근데 내 건 또 왜 안 되냐?
오더를 내리는 거를 좀 무리한다 싶어도 그런 걸 내릴까?
또 있는 게 좋죠.
만약 전판 졌으면
그러니까 제가 오더가 계속 늦는 이유가 제 기준으로 생각해서 얘기를 하면은 못할까 봐서. <laughs>
일단 해봐요. 어떻게 될지 모르지.
일단 해보시죠.
있는 힘껏 덤벼보자. 계속 움직입시다.
수련님 왼쪽으로 지하로에서 돌아줘요.
바스.
위에 좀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파라 좀 잡아주고.
2층 파라, 우리 2층에 겐지 파라.
DORIO 파라 어떻게 안 되나 아직?
파라 딸피. 파라 도주.
파라
메르시 있다.
앞에.
바스티온 있어. 바스티온 어디죠? 바스티온 빠졌어요.
2층에 파라랑
오케이.
아이, 뒤에 겐지 있어요.
파라
뒤에 겐지. 정크랫 말고 솔저 잠깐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선에 위에서 가고 멀리서 공격하는 것 때문에 원거리 poking이 안 되거든요. 지금 수련님이 솔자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솔저 하라고?
네. 지금
솔저 맥크리가 나을 거 아니야?
아니야, 앞섬에서 정크랫 빠지면 화력 빠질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바꿔. 뭐야, 기훈님 바꿨네.
이대로 가시죠. 일단 바꿨으니까. 다리 안 보여.
폭탄, 폭탄.
타이어.
타이어 2층.
아래 위, 위에, 위에. 오케이.
아, 나이스 샷.
부족한 화력 제가 하겠습니다.
다리 앞으로 빠지고 라인 앞으로
오른쪽에 바스티온.
뒤로 빠지고.
2명 동시 처치. 4명
뒤에 겐지.
겐지.
에이, 파라. 파라겐지 같이 썼네, 궁을.
끈기가 제일 중요하죠.
아이.
석준님, 그 제가 앞으로 나가라고 할 때, 일선으로 나가라고 할 때 방벽 들고 안 나가도 돼요.
네.
가세요. 방면 목표는 화물 운송.
파라 내려갔고. 겐지 실패.
아우씨, 어떻게 봤지?
파라 지붕.
파라 컷. 가시죠. 라인고. 바스 뒤에 있어요.
바스 컷.
컷, 컷, 컷. 라인 그대로 방벽 유지.
돼지 컷. 겐지.
아이.
메르시 컷.
짱나. 불 붙었습니다. 까서 뒤에.
저 수면, 저 수면.
겐지 죽였고.
그렇게 안 되네.
타이어.
파라 개피.
타이어 위.
못 와요.
왼쪽으로 온다.
화물 밀어요.
힐러 죽었고요.
힐러 둘 다 죽었어.
천천히 가요, 천천히.
바스티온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차피 지금 수련님 멀리 리스폰 돼가지고.
다 왔어.
다리야 뒤로 피 없다.
아, 더 밟았네.
파라 2층.
파라컷, 파라컷, 파라컷.
겐지도 거기 있었는데.
겐지 컷.
오케이, good.
그 뭐야, 뒤로 정크랫 갔어.
위층에 로드.
뒤로도.
2층에 로드.
로드 제가 확인했고 제가 보고 있어요.
헐.
바스 정면.
정크랫 2층 가요.
봤어, 수면.
메르시 컷, 메르시 컷.
기운이 쩔어.
위에, 위에, 위에.
불 붙었습니다.
누구?
희연님 이쪽에 붙어줘요.
파라컷.
화물, 화물.
정크랫도 있어요, 위에. 정크랫 실피.
다시 교전에 돌입해.
루시오 나 힐 좀.
희연님 뒤로.
정크랫 컷. 겐지 뒤에 2층.
겐지 위에. 화물 밀어요. 쭉 가요. 애들 지금 빠져있거든요?
에.
죽었어.
이것만 버티고 들어가시죠. 오케이, good.
수련님 저 잘했나요?
여기
뒤에 지금 못 오고.
쩔었어요.
뒤에 메르시. 에.
선생님 싸워요.
한 2분 했나요?
뒤로, 뒤로, 뒤로 쭉, 쭉, 쭉.
1.5인분
쩔었어.
라인 방벽, 오케이, good.
했나?
겐지 아직 있어요.
지금 위에 지금 누가 장악해줘야 되거든요?
겐지 컷.
나이스.
자리야 같이 가져서 위에 지금 위에는 같이 장악해줘.
2층 갈게요.
폭탄.
컷.
하이어, 뒤. 오케이, good. 있고요. 같이 배웠고.
아이쿠.
Good.
오, 됐다. 씨.
터졌고.
뒤쪽에 메르시. 2층 쪽에 메르시.
겐지 컷.
여기, 여기.
메르시 컷.
맥크리도 컷.
그렇지.
뭐야.
야 뒤져라 이 씨발년아.
<laughs> 욕하면 어떡해.
<laughs>
<laughs>
녹화하고 있을 텐데?
녹화했는데?
<laughs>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마음속에서 나온 막 우러나온 욕이라.
이거 갓나새끼 느낌인데, 갓나새끼.
그 갓나새끼의 마음으로 봐주시죠.
얘는 파종을 몇 번을 하니? 씨앗을 몇 번이나 뿌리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 아무도 뒤를 안 돌아봤어, 우리.
정말 화가 나서 그랬.
저는 그때 아돈빠가.